저는 의류 매장을 오 년 정도 운영해 왔었는데요. 의류 매장 운영하면서 우선 가장 힘들었던 부분이 수입적인 면이었던 것 같아요. 보험업이나 금융업에 대해서 어, 너무 생소하고 모르는 게 많아서 두려움이 더 컸었는데요. 루키센터에서 어, 체계적인 교육으로 하나하나 차근차근 어, 가르쳐 주시니까 그런 두려움들이 오히려 더 자신감으로 바뀌어졌었던 것 같습니다. 보험회사에서 일을 하게 되었을 때는 뭐 안정적인 수수료 지원이 어, 가장 큰 힘이 되었었던 것 같거든요.
십팔 개월 동안 체계적인 교육 프로그램 지원 및 일 년 이상 안정적 수수료 지원을 통해 교보생명에서 고객보장 전문가로 성장시켜드립니다.
처음 이 일에 도전하는 누구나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 저도 어, 지인이 없는데, 아는 분들이 많지 않은데 과연 이 일을 할 수 있을까라는 걱정을 했었거든요. 아는 지인 몇 되지 않는데 찾아가서 귀찮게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런데 그런 부분들은 괜한 걱정이었다라는 생각을 교보생명에 입사하게 되면서 알게 됐습니다. 교보생명 평생 든든 서비스는 제게 갈 곳을 마련해 주었고 이 일을 꾸준히 잘 할 수 있도록 도와주었습니다.
고객과 에프피의 동반 성장을 지원해주는 평생 든든 서비스. 효율적인 소관 배분을 통한 신인 에프피의 고객 만남을 지원합니다.
고객을 만나면서도 보람을 느끼지만 내 아이에게 자녀 어학연수를 보내줄 수 있었다는 점에서 더 큰 보람을 느끼고요. 첫날은 이제 무서웠다면서도 되게 재밌었다고 얘기를 했을 때 과연 다른 일을 하면서도 이런 혜택을 아이에게 줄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고요. 교보에 들어와서 엄마로서 제일 잘한 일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천사 년 업계 최초로 시작해 지금까지 이어오고 있는 우수 FP 자녀 해외 어학연수. 이천십구 년 일월부터 수혜 대상을 대폭 확대해 더 많은 아이들에게 더 큰 가능성과 미래를 열어주고 있습니다.
처음엔 사실 에프피에 대한 확신이 없었어요. 보험에 대한 체계적인 공부를 좀 하고 싶었거든요. 직장 그만두고 집에서 아이들 돌보다 보니 금융 관련 지식이 좀 약했거든요. 교보생명에 들어오니까 우리 가족에 대한 올바른 보장설계 서비스를 제가 직접 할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정말 보람 있었거든요. 지금은 우리 가족에 대한 보장 설계를 하며 느낀 점을 우리 고객님들에게 실천하는 에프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스마트 보장 분석 시스템을 활용한 쉬운 보장 분석 제공으로 고객 만족은 물론 가족 사랑까지 실천하는 교보생명 FP. 재무 컨설팅 능력을 갖추고 고객에게 합리적인 생애 설계를 제공하는 고객보장 전문가입니다.
평생 오랫도록 제가 이 일을 하면서 보람을 느끼면서 아이들 키워가면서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다는 생각에 굉장히 매력적으로 생각을 했거든요.
내 아이에게 가장 좋은 엄마가 될 수 있다는 거, 그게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이제는 고객의 미래를 설계하는 당당한 전문가가 되었죠.
다양한 경험이 되는 것 같고요. 그런 걸 통해서 저도 자신감을 많이 얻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이제는 당신 차례입니다. 지금 그 자리에 있기에 당신은 너무 아깝습니다. 꿈 많은 당신을 기다립니다. 교보생명.